해방의 그날, 주님께서 온 세상의 왕이 되실 것이다. 그날이 오면 사람들은 오직 주님 한 분만을 섬기고 오직 그분의 이름 하나만으로 간구할 것이다. 스가랴서 14장 9절. 다시 저주를 받을 일이라고는 아무것도 그 도성에 없을 것입니다. 하나님과 어린 양의 보좌가 도성 안에 있고 그의 종들이 그를 예배하며 하나님의 얼굴을 뵐 것입니다. 그들의 이마에는 그의 이름이 적혀 있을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22장 3절에서 4절. 감춰진 것은 나타나지 않을 것이 없기 때문이니라. 도마복음 5장 2절 말씀입니다. 아직도 남북으로 갈라진 우리 민족을 기억하소서. 민족끼리 평화가 아닌 전쟁과 폭력을 앞세우던 지난 날들을 용서하시고 열강의 억압이 아니라 우리 민족 스스로 통일하는 해방의 그날이 속히 오게 하소서. 당신의 진리 속에서 오늘도 자유인으로 살게 하소서. 아멘.